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네, 지금부터 사진 촬영 가능하니까 가지고 계신 핸드폰 꺼내서 저희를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꺼내는 척이라도 부탁드릴게요. 참고로 바로 다음 타임 공연이 이어져 있어서 저희와 함께하는 포토타임이 진행되지 않으니까 지금 많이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진 이렇게 많이 찍어주고 계시는데 이 사진들이 다 어디로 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잖아요. 네, 하시는 각종 에스엔에스에다 올리실 땐 샵 한뼘사이, 샵 연극 한뼘사이, 샵 한뼘사이 멀티남, 샵 멀티남 존잘, 샵 권순영 존잘 등등과 저희를 언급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좋아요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예매하신 예매처에 저희 후기 작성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근데 내 스타일 아니다, 난 좀 별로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어디 가서 입도 뻥끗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가시는 발걸음 행복한 발걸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한뼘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했어.
아유, 고생했어요.
아유, 고생했어.
고마워요. 다음에 봐요.
아유,
사랑해요.
그래, 가자.
고마워요. 오빠 나 먼저 간다. 안녕.
가요.
애기야, 잠깐만.
왜?
잠깐 일로 나와봐.
아, 왜?
너 이거 비밀번호 바꿨어?
아, 여기 우리 집이야. 내가 왜 바꿔?
어, 굉장히 서운한 말투야. <laughs> 야, 내가 결혼하기 전에 바꾸라고 그렇게 잔소리했잖아. 내가 바꾸라고. 바꾸라고. 바꿔. 바꿨네?
애기야, 나 먼저 씻는다.
경장님, 무슨 말씀?
아이,
애기한테 죽었다.
아, 뭐라는 거예요?
형, 형!